よろしく! そうですね. 오늘은 여자의 마음을 뺏을 수 있는 양키의 말투를 배워보겠습니다. はい. 양키와 목소리가 큰 사람과 많기 때문에 반대로
君もスズラン
조용히 말하지만 강력한 임팩트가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. はい. 이것은 진짜 중요합니다. はい. 우선은 발음을 따라해 보겠습니다. 俺任せろ. 한 문장으로
俺に任せろ。
우와! 한 번에 잘하고 있어. 학슈. 이번에 느리게 알아보겠습니다.
俺に任せろ。
이번에 발성입니다. はい. 호흡을 많이 빼주면서 성대는 20%만 입은 조금만 움직이면 됩니다. はい. 그러면 따라해 보겠습니다.
俺に任せろ。
아! 됩니다. 따라해 보겠습니다.
俺に任せろ。
야, 왜? 진짜 잘하고 있어. 뿌듯하다. 학슈. 싸울 때,
俺に任せろ。
여자 만날 때,
俺に任せろ。
조별 과제 할 때,
俺に任せろ。
사세! 아, 이건 아니다. 오마카세의 존침의 오와 맡김의 마카세, 배후에게 알아서 맡긴다는 의미이지만 이 문장은 스시 오마카세보다 진짜 중요한 마카세입니다.
여자를 만날 때에 내게 맡겨라 라고 하면 에 진짜 남자답다, 에 진짜 멋있어 라고 합니다. 아, 맞다. 그래와 양키노 말투이니까 양키가 아니면 사용하면 절대 안 돼. 같은 노카 테메.
この番組はガヤガヤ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